오월 십오일 비가림의 홍월이 품종입니다. 지금 크기가 제 손 이렇게 보이시죠? 색이 요렇게 표시가 나나요? 조금씩 들고 있어요. 근데 얘 크기랑 얘 크기랑은 완전 차이가 엄청 많이 나죠. 이게 수정이 일찍 됐고 한 이, 삼 일 정도 차이 나는데도 크기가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홍월이도 쌍자과가 많아요. 이렇게 얘도 늦게 수정이 된 건데요. 음, 이렇게 바로 위에까지거든요. 여기 일찍 된 거 색이 오면서 확 커졌죠. 많이. 여기는 늦게 된 거. 요 위에도 늦게 된 건데요. 이렇게 작죠. 많이. 제 손톱, 여기 손톱을 대겠습니다. 손톱 이렇게 다 가려지죠? 여기는 요, 요 정도? 그죠? 차이를 느끼시죠? 이렇게 이제 색이 오기 시작했어요. 이 차 성장기에 들어섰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많이 커져요. 이제 색이 오면서. 이게 언제 체리되나 하는데요. 금방 금방 커지고 이제 오늘이 오월 십오일이니까 한 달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수확 시기까지는. 이렇게 이렇게 한 달이 수확 시기까지는 한 달이, 한 달까지는 안 걸릴 것 같아요. 음, 이십 일 후면 수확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얘는 크림스크의 홍월이고요. 제가 옆으로 잠깐 오면 이건 기세라의 홍월이입니다. 얘도 이렇게 보시면 색이 오기 시작했어요. 쌍자과지만 이렇게 이렇게 세력이 너무 약해서 많이 따냈거든요. 밑에 보시면 따낸 거 보이시죠? 이렇게. 그런데도 알이 좀 작아요. 아직은. 위에까지 음. 얼마나 커질지는 모르겠어요. 홍월이 요만큼. 기세라의 홍월이는. 그래서 베어버리려고 또 옆에 나무를 하나 키우고 있습니다. 색이 이만큼, 여기는 많이 왔는데도 작잖아요. 많이. 요 정도밖에 안 돼요. 요만큼. 엄지손가락이, 엄지손톱이 요 정도밖에 안 돼요. 색이 왔을 때 엄청 확 커져야 많이 커지거든요. 근데 지금 세력이 안 되니까 요 정도밖에 안 커요. 얘는 많이 안 큰다는 얘기예요. 색이 얘는 많이 왔죠? 아까 거에 비하면. 지금 이렇게 색이 왔고, 나무 상태를 한번 보세요. 잎이 없죠, 별로. 그런데 좀 전에 찍었던 나무 크림스크는 지금 색이 오지 않은 상태인데도 이만큼 컸어요. 이만큼. 확실히 크죠? 그럼 얘가 훨씬 더 많이 크겠죠? 지금도 이만한데? 차이가 많이 느끼시죠? 크기를 이제 색이 오고 있고, 얘, 얘는 늦게 수정된 거고요. 이렇게. 잎이 중요합니다. 수세가 어느 정도 돼야 열매도 크니까 무조건 수세를, 그렇다고 너무 세면 얘가 생식 생장에서 영양 생장으로 바뀌어 버리니까 수세 조절을 잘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건 크림스크의 홍월이고요. 얘는 기세라의 홍월입니다. 표시가 확 나시죠? 한꺼번에 한번 이렇게 찍어 보겠습니다.